오늘의 하늘은 어느 날 툭툭 창밖으로 소리가 나기 시작하더니 어느새 온통 세상을 적셔놓은 빗소리. 처음에는 시원하게 들리는 빗소리가 반가워 투명 우산을 들고 빗소리를 맞으며 거리를 걷기도 했지만 생각보다 길어진 기나긴 빗소리에 점점 그 비는 반갑기보단 하루를 시작할 때마다 지치기 시작했어요. 끈적한 온기와 뜨거운 공기, 우산을 들고 가는 사람들의 경직된 표정, 그리고 무심결에 바라봤던 쇼윈도 속에 비춰진 웃음기가 바래진 내 모습. 도대체 그 끝은 어디인지, 내 마음의 울적함은 어디까지인지. 비가 그치기만을 기다리며 매일같이 반복되는 일상 속. 그러다 비가 잠시 멈춘 어느 날, 그렇다고 쨍쨍한 햇볕도 아닌 잠시 흐린 구름만이 가득했던 그런 날. 비가 멈춘 것도 잠시 멀리서 보이는 먹구름에 이게 끝이 아님을 알 수 있었어요. 왜 살다 보면 그럴 때 있잖아요. 끝날 것 같지 않은 힘들다고 느끼는 요즘. 그 안에서 허우적대는 것만 같기도 하고, 그러다 온갖 기운은 쭉 빠져버리고, 당장 그 하루의 기운이 모두 다 소진되어 내일은 올 것 같지 않았지만 또 며칠이 지나고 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 툭툭 털고 일상으로 돌아오기 마련인걸요. 때문에 괜찮아요. 이 지루한 장마가 그치고 나면 평소 내가 갖고 있던 마음속 근심과 세상 속 걱정도 깨끗이 씻겨낼 수 있을 테니 말이죠.
오늘의 하늘은 수원시 매향동의 하늘이었어요. 내일도 모레도 로운과 함께해요.